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황지영입니다. 정월 대보름날인 오늘 흐린 하늘에 보름달을 보기는 힘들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후에 제주도와 전남 남해안부터 비가 시작되겠고요. 늦은 밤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서 눈이 시작돼 점차 확대되면서 자정경에는 중부 전역에서 눈이 내리겠고요. 내일 아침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되는 양은 제주도가 5에서 10mm, 전남 해안이 5mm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요. 제주 산간에서는 3에서 8cm의 눈이 쌓이겠습니다. 그 밖에 중부지방도 내일 아침까지 1에서 3cm의 눈이 쌓이겠고요. 강원 영동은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 많은 눈이 쌓이겠습니다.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대부분 흐린 하늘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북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고요. 남서쪽에서도 기압골이 다가오면서 제주도와 전남 해안으로 영향을 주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나절 예보로 알아보겠습니다. 전국이 흐리겠습니다. 서울 영하 2도에서 영상 4도, 대전 영하 3도에서 영상 6도 분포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동쪽 지방을 중심으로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이고 속초 영하 1도에서 영상 6도, 강릉 영하 2도에서 영상 6도 예상됩니다. 제주도와 전남 해안은 오후부터 비가 내리겠고 광주 0도에서 6도, 대구 영하 1도에서 영상 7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오늘 제주 남쪽 먼바다로 물결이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고요. 동해상에서도 다소 높게 일겠습니다. 중부지방의 눈은 내일 아침에 그치겠고 강원 영동은 내일 밤부터 모레까지 눈이 이어지겠습니다. 또 금요일에도 전국에 눈이나 비 소식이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보이지 않아 걱정인 미세먼지, 알 수 없어 더 불안한 우리 집 공기 상태. 현명한 엄마라면 알 수 없던 우리 집 공기 상태를 확인하고 관리합니다. 실내 공기와 에너지 관리의 새로운 시작, 에어가드k.